저희는 지금 현주엽 감독과 <laughs> 일 대일 농구 대결을 하기 위해서 가고 있습니다. 선배, 오늘 현주엽 감독 어떻게 상대하실 건가요?
아, 근데 아침에 편집실에서 현주엽 감독 백보드 부신 영상을 또 봤어요. 아, 그것 때문에 지금 기가 눌려 있어가지고.
현주엽 감독 어떻게 알게 되신 건가요?
제가 농구 기자 처음 할 때 외국인 선수 파스코라는 선수가 있었어요. 선수가 심판을 팬 적이 있습니다. 그때 그 외국인을 뜯어 말렸던 선수가 현주엽 감독이었어요.
음...
각오 한마디만 좀 해주세요. 감이 어떠신지 한 말씀만 좀.
아니, 뭐 감이 좋진 않은데 뭐 허재형보다 많이 넣으면 되니까요. 예, 좋았습니다.
자, 시작하겠습니다.
어, 신경 써서 쏴야 돼 이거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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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자, 일 라운드는 홍 감독이 이겼고요. 자, 운, 운동을 해본 적이 있다, 없다? 없다.
뭐 기술 이렇게 들어가기 있기 없기.
네?
금방 끝나요. 어. 자, 삼. 파울, 파울.
앤드원.
파울. 드리블 치면
굉장히 잔인하시네.
끝났어, 끝났어. 끝났어.
자, 기에 눌렸어요. 그 백보드, 백보드 부신 그 기에 눌려가지고 어떻게 하, 하기가 좀 뭐한 그런 상황이었어요.
말로만 하다가 땀 흘려보니까 좋네요. 그리고
너무 많이 드셔가지고 다른 분들은 건, 건강이 걱정되는데 현 감독님은 먹어야지 건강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근데 그 오늘 그 힘이 장난이 아니라는 걸 제가 느꼈습니다. 오늘 너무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아유,
오케이.
꼭 넣어주세요 이거.
오케이.
네, 감독님 오 대 영으로 이기셨는데 김도환 선배께 조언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이제 엔비에이 그만 보고 한국 농구 보면서 연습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. 그래서 엔비에이 끊고 한국 농구 좀 많이 봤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자, 쓰리 샷.